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8일 수요일 NBS 뉴스입니다. 선후배 농협인들이 모여 소통하는 자리죠. 농협 동인회 신년 인사회 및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지난 27일 허식 부회장과 퇴직 동인을 비롯한 임직원 등 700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선후배 농협인들은 반가운 마음을 담아 신년 인사를 나눴습니다. 또한 자랑스러운 농협 동인상 시상에 이어 2017년 결산과 2018년 사업 계획을 공유하며 앞으로도 농업과 농촌의 발전을 위해 화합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금융교육을 잘 받으면 경제에 대한 감각도 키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NH농협은행 청소년 금융교육센터에서 임직원 자녀들을 대상으로 금융경제교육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이 은행원 옷을 입고 일일 체험에 나섰습니다. 인사하는 법도 배워보고 직접 통장도 만들어 봅니다. 지난 23일부터 청소년 금융교육센터에서는 범농협 임직원 자녀 금융경제교육 특강이 열렸는데요. 학생들은 교실을 벗어나 실제 금융 현장에서 직업 체험을 하고 금융경제교육을 받았습니다.
되게 떨리고도 좋았고 아빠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하게 된 느낌이에요.
청소년 금융교육센터에서는 앞으로도 학생들이 진로 설정과 금융경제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체험 중심의 교육을 계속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사단법인 우리농업지키기 운동본부가 2018년 정기총회를 갖고 농업과 농촌의 복지 증진을 위해 다양한 농촌사회 공헌 활동을 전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7일에 열린 정기총회에서는 2017년 사업성과보고와 2018년 사업계획 및 수지 예산안 심의 의결이 진행됐는데요. 특히 올해는 지역본부와 함께하는 우리 농축산물 애용 활동과 일손 돕기 사업, 농촌지역 조손가정 지원 등 다양한 사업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